안녕하세요. 오늘은 유월 삼십일 마지막 날입니다. 연중 십삼 주간이죠. 어, 마태복음 팔 장 십팔 절에서 이십이 절인데 음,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시죠. 어, 한 율법학자가 예수님께 다가와서 이렇게 말씀했어요. 스승님 어디로 가시든지 저는 스승님을 따르겠습니다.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 율법학자에게 여우들도 굴이 있고 하늘의 새들도 보금자리가 있는, 있지만 사람의 아들은 머리를 기댈 곳조차 없다. 그분의 제자들 가운데 어떤 이가 이렇게 말씀했죠. 또 주님 먼저 집에 가서 아버지의 장사를 지내게 허락해 달라고 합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제자에게 말씀했어요. 너는 나를 따라라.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어라. 예, 율법학자에게는 정말 아, 그렇게 쉽지 않다. 그러니까 따른다고 하는 사람한테는 쉽지 않다 하고 말씀하시고, 어, 제자한테는 아버지 장사를 지내겠다고 하니까 막 따르라고 하는. 예수님은 이렇게, 음, 어떻게 보면은 역설적인 이런 제안들을 하시는데, 어, 이런 점에서, 음, 저도 음, 사목을 하면서, 어, 봉사자를 하겠습니다 하는 분들 너무 환영하죠. 그러나, 어, 어떤 의도를 가지고 하겠습니다 하는 것을 느낄 수 있다면 저는, 어, 그렇게 반응하지 않습니다. 영신수련에서도, 어, 수련생들의 어떤 열정적인 태도를 경계하라고 합니다. 성급한 판단이나 지나친 감정에 의존한 경, 결정을, 어, 경고하는 거라고 볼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수도생활뿐만 아니라 사제생활도 선택을 하는 데 있어서 즉흥적인 열성보다는 충분한 성찰, 신중한 판단이 필요한 겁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가 교회 안팎으로, 어, 많은 어려움을 갖고 있는 이 부분도 모든 분야에 충분한 성찰과 신중한 판단이 부족하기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열정과 열성은 나쁜 게 아니죠. 하지만 늘 처음의 생각과 만나야 되고요. 또 삶 자체는요, 열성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어려움을 겪고 살아가는 그러한 현실도 우리가 들여다 봐야 된다는 것이죠. 열성은, 열정은 고결한 생각이라는 영감을 주는 것이죠. 따라 열성은 처음의 생각과 늘 만나야 되는 겁니다. 성찰.
그런 점에서도 어, 이렇게 오늘 역설적으로 율법학자에게는 따른다고 하는 율법학자한테는 여우도 새 집이 있고 쭉 하면지만 머리 둘 곳조차 없다 하고 말을 하고요. 더 생각해봐라 하는 뜻이죠. 또 제자들한테는요. 아, 아버지 장사를 지내야 됩니다. 즉시 따르라 하는 거죠. 이거 다르거든요. 이게. 율법학자는 율법적인 차원에서 법적으로 나간다 한다면 제자들은요, 예수님한테 친교적 관점에서 돌봄의 목자적인 그러한 모습을 경험했는데 자기 사적인 것만 자꾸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 사회도 마찬가지예요. 좀 친해지면은 선을 넘는 경우가 많아요. 저도 이제 신학교에 있다가 어, 현장에 나와서 그 칠 년째 만나면 많은 대도, 대부분은 우리 교우들의 만남 속에서는 정말 반갑지만 간혹 사람 말 듣지 않아요. 자기 주장대로만 하는 사람이 오히려 생각보다 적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저는 주님께서 말씀하신 이 부분에서도 어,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어라. 이 말씀을 제가 강조하고 싶어요. 특히 주님을 믿고 따른다고 하는 현대인들의 수도생활, 사제생활, 또 본당에서 사목위원, 또 어떤 거죠? 어, 신앙생활에 있어서 봉사자 분들에게 저는 말씀하고 싶어요. 오늘 이 주님의 말씀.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어라. 이 말씀은 아버지의 장례에 참여하지 말라는 결론이 아니에요. 오히려 세상의 것들에 대한 집착을 버리고 영적인 삶에 더욱 집중하라는 의미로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아버지, 아버, 어떻게 아버지 장사가 세속적인 참여라고 볼 수 있겠습니까? 집착일 수 없죠. 그러나 결정적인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생각하라는 건데 일부 수, 수도자들도요, 이 말씀을 확대 해석해서 아버지 애도를 부정하는 것이 아니냐 하고 그런 오해를 해요. 근데 주님, 주님께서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에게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 두라는 이 말씀은 비유적으로 하신 말씀이에요. 비유적으로. 무엇이 더 중요하냐 하는 것이죠. 갈 수 있어요, 아버지한테. 그러나 매번 핑계대는 거예요. 매번. 과거의 삶에 매이지 말라는 의미가 있는 겁니다. 우리는 모두 순례하는 사람들입니다. 늘 떠나야 하는 이민자들이에요. 자꾸 과거에 매여 있으면 앞으로 나갈 수도 없고 지금도 불안합니다. 마음은요, 항상 현재에 있는 건데 과거의 어떠한 사건 때문에 두려워하고 또 미래, 다가오지 않는 미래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어, 불안해하고 현재는 없는 겁니다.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하라는 것이죠. 지금 이 순간. 음, 베트남의 반투안 추기경님께서 거의 이십 년 동안을 옥살이 하셨는데 거기에서 어, 추기경님이 생각한 것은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하라는 것을 철저히 느꼈다는 것이죠. 모든 영성가들은 이구동성으로 말하는 것이 바로 지금입니다. 지금. 우리는 모두 순례하는 사람들이고 그런 점에서 내일을 향해 영원한 나라, 그곳을 향해 미지의 땅, 천국으로 끊임없이 순례하는 현재와 미래의 백성이라는 사실을 주님께서 오늘 강조하시는 것입니다. 죽은 이들의 장사는 죽은 이들이 지내도록 내버려두어라. 아버지 장사 지내라, 지내지 말라는 것이 아니에요. 과거에 너무 집착하고 자, 과거에 매이지 말라는 거예요. 또 오지 않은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지 말라는 거예요. 두려움과 불안은 나를 참으로 현재를 살지 못하게 하는 어떻게 보면 유혹이고 음, 장난입니다. 누구의 장난? 사탄의 장난인데 그것이 내 안에서 생각과 마음으로 오게 되는 것이죠. 제가 아, 요새 이제 영혼 돌봄에 대한 부분들을 이제 특강을 가서 어, 제 유튜브에 영혼 돌봄이 올라오는데 예, 가끔씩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특강 요청이 오면은 본당에 치중을 해야 되니 당연히 그러나 한 달에 한 번 정도는 가서 제가 말씀드린 이런 모든 부분, 영혼 돌봄과 완전 돌봄 두 가지 차원에서 늘 말씀드리고 같은 내용이지만 강조하겠습니다. 오늘 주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과거에 매이지 말라. 지금을 살아가라 하는 예수님께서 제자에게 한 말입니다. 예수님을 따르지 않는 율법학자한테 하는 말이 아니에요. 밖에 사람들 한다 한다면 어렵다는 말을 해야 되는 거예요. 쉽게 되는 게 아니니까. 다만 예수님이 부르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모든 제자들, 우리 신앙인들은요, 제발 과거에 매이지 말고 주님을 꼭 붙잡고 주님을 따르는, 주님이 나를 따르라 하고 말씀하셨으니까 그 길로 함께 가는 축복을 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러분 모두를 광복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선교 많이 부탁해요.